정수와 유리수인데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있잖아. 뭐 플러스 삼이나 뭐 마이너스 삼 이런 것들 있지, 그치? 들어본 적은 있을 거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요 앞에 붙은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런 거 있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부호, 부호라고 부를 건데 일단은 양수, 양수라는 게 있고
음수.
음수라는 게 있어. 양수는 말 그대로 어떤 느낌이야? 플러스 같아, 마이너스 같아?
플러스.
플러스 같죠, 그쵸? 양수는 일단은 플러스야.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정확하게는 영보다 큰 수일까 작은 수일까?
음수.
그치, 큰 수가 되겠지. 영보다 큰 수. 음수는 마이너스고요. 영보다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겠죠.
그쵸? 영보다 작은 수가 될 거야. 나쁘지 않지, 그치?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보자. 우리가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숫자들 중에서 자연수 뭔지 알지? 자연수 일, 이, 삼, 사 요런 거, 그치?
음.
이분의 일은 자연수인가?
아니요.
아니야, 그치? 뭐 영 점 삼 이런 거 자연수야?
아니요.
아니야, 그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우리가 숫자 셀 때 쓰는 숫자들 있잖아, 그치? 요런 것들 우리가 이제 자연수라고 불렀을 거야, 자연수. 자, 이제 범위를 조금 넓혀볼게. 자연수는 크게 보면은 어디에 포함되어 있냐면 정수, 정수에 포함되어 있어. 괜찮지, 그치? 이해될까? 자, 보자. 근데 자연수가 뭐냐면 정수 중에서도 양수인 정수들이 있지, 그치? 양수인 정수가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자연수야. 양의 정수. 괜찮을까? 자, 그럼 생각해봐봐. 정수에는 양의 정수가 있다 했어. 그럼 뭐도 있겠어?
음수.
그쵸, 음의 정수도 있겠지. 음의 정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플러스 일이나 플러스 삼, 뭐 또는 플러스 백 이런 게 전부 다 양의 정수, 자연수가 되는 거지, 그치? 물론 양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삼, 백으로 쓸 수도 있어. 부호 생략하고, 그치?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근데 봐봐. 그럼 음의 정수는 뭐가 있겠어?
마이너스.
그치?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이나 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천 이런 것들, 그치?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음의 정수가 되는 거지, 그치? 말 그대로 그냥 음수인 정수들 말하는 거지. 또 그러면 영이잖아, 영. 영은 자연수인가?
아니요.
아니잖아, 그치? 그럼 영은 뭐지? 음수인가?
아니요.
아니야. 영은 그냥 영이야.
양의 정수도 아니고요. 음의 정수도 아니지만 어쨌든 정수에는 들어가 있어. 괜찮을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영은 양의 정수도 아니고요. 음의 정수도 아니다. 알았지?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나누어져 있다. 오엑스.
X.
X지 왜? 누구 때문에?
영.
영 때문에. 괜찮을까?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보자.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넓게 보자면은 정수도 어딘가에 포함되어 있어. 정수는 일단은 유리수. 유리수에 포함되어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삼. 삼은 자연수잖아, 그치? 그럼 정수가 아닌가? 정수? 맞아. 왜? 자연수가 정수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정수 맞아요. 그럼 또 삼은 유리수 아닌가?
맞아요.
맞아. 왜? 삼은 정수에 포함되는 그 정수가 전부 다 뭐라고요?
정수.
전부 다 유리수야. 괜찮을까, 그치? 당연히 우리가 그러면은 백이나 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천 전부 다 뭐가 되겠어? 유리수에 포함될 수 있겠지, 그치? 자, 참고로 얘기했지만 너네가 지금까지 배운 숫자들 있지, 그치? 숫자들 배운 거 전부 다 뭐에 포함되는 거야? 유리수에 포함돼요, 알았지? 유리수가 아닌 수는 넌 아직 배우지 않았어, 알았지? 너네가 지금까지 봤던 모든 배운 숫자들은 뭐가 되는 거야? 전부 다 유리수에 포함된다 라고 보면 돼, 알았지? 괜찮을까? 이해돼요? 적어도 중학교 일 학년 내용에서 얘는 유리수가 아니다 하면 무조건 틀린 말이야, 알았지? 괜찮을까?
네.
됐고. 또 그러면은 유리수는 이제 정수 말고 뭐가 있는지 봐야겠지, 그치? 요거는 되게 쉬워. 그냥 정수가 아니잖아, 그치? 유리수 중에서 정수가 아니잖아. 그냥 그걸로 이름을 붙인 거야. 정수가 아닌 유리수. 끝이야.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분수나 소수 이런 것들, 그치? 예를 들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나 뭐 영 점 삼, 뭐 팔분의 십삼 이런 것들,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어쨌든 이렇게 분수나 소수들은 전부 다 뭐가 된다? 유리수가 된다라는 거지, 그치? 어? 혹시나 이런 것도 헷갈릴 수 있겠다. 그러면 이건 어때? 플러스 삼분의 삼. 얘는 몇이야?
일.
그냥 일인 거잖아, 그치? 얘는 그러면은 양의 정수에 포함되는 거겠지, 그치? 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아니야, 그치? 괜찮을까? 이해돼요? 이렇게 해서 포함해서 뭐를 뭐라고 한다? 유리수라고 한다. 괜찮겠죠, 여기까지, 그치? 자, 보자. 수직선.
수직선은 우리 이미 알고 있어. 봤을 거야. 그치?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지. 보통 가운데 영이 있거든요. 영이 있어. 그럼 여기서 봐봐. 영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가면은 뭐가 돼?
일,
일이 되겠지, 그쵸? 두 칸 가면은 이, 삼, 사.
일, 삼,
그쵸? 어, 그러면은 왼쪽으로 가면 어때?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두 칸 가면은 마이너스 이, 세 칸, 네 칸, 다섯 칸 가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쭉 쓸 수 있겠다.
마이너스 일,
괜찮지, 그치? 하나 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분의 삼은 어때? 이분의 삼? 이분의 삼도 일단 그릴 수 있거든요. 이분의 삼은 어떻게 그리면 될까? 이분의 삼은 예를 들어서 뭐랑 뭐 사이에 있을까? 얘는 지금.
이분의 이, 이분의 이와
이, 일이랑
그치?
이분의
이분의 이랑, 그러니까 일이랑 이분의 사, 이 사이에 있지, 그치? 괜찮아? 그러면 얘는 일과 이 사이에 심지어 이분의 일이니까 딱 가운데가 되겠다. 괜찮을까?
네.
이해돼요? 얘는 그래서 얘는 일과 이 사이에 가운데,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이 되는 거지, 그치?
삼,
괜찮을까? 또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어때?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영과 영과 일에서 마이너스 일,
영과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이 사이에 가운데가 되겠지, 그치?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치? 뭐 삼분의 일 마찬가지야. 삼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에서 어디에 더 가까워? 영에 가까워? 일에 가까워? 삼분의 일은
영.
영이요.
영에 가깝지, 그치? 이게 삼 등분해서 그 중에 한 칸. 얘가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절대값 보자, 절대값. 절대값은 뭐냐면요. 일단 요런 거야. 설명은 조금 이따 하고 예시로 볼게. 그러니까 절대값 요 개념은 얘들아, 너네 수능 볼 때까지 계속 나올 거야. 근데 요 절대값이란 얘기가 나오면 너네 다 어려워한단 말이야. 괜히 쫄아가지고 문제 풀기 싫어하고 어려워해. 근데 사실 별거 아니거든. 봐봐, 이런 거야. 간단하게 보면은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이제 이런 표시로 이렇게 나타낼 거야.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내는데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삼. 아니, 그냥 삼.
그냥 삼이야. 이건 그러니까 나타내는 건 뭐냐면 크기를 나타내, 크기. 괜찮아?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그냥 삼이 되는 거라고. 크기를 나타내는 거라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의 절대값 플러스 이의 절대값은 그냥 그치?
이,
이가 되는 거지. 크기를 나타내는 거야. 크기를. 이해돼? 괜찮을까요?
네.
이해돼? 자, 그러면 얘는 정확히 뭐냐 그러면 봐봐. 절대값이라는 건 뭐냐면 수직선에서 봤을 때 영, 영으로부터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지. 영으로부터의 거리. 생각해봐. 거리잖아. 거리가 예를 들어서 나부터 예를 들어서 현우까지의 거리가 마이너스 삼 미터 이런 거 있나? 말도 안 되잖아. 그치? 거리인데 그냥 삼 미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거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크기로 양수로 나타난다는 거. 괜찮아? 이해돼요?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영으로부터의 거리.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 몇이겠어요?
사,
사가 되는 거지. 이해되죠? 그쵸? 별거 아니지? 해보니까. 그치? 됐고. 다음에 음수 있잖아. 음수는 내가 아까 얘기하기로 누구보다 작다 그랬어? 음수는?
영,
그치? 영보다 무조건 작아. 반대로 어, 양수는 그럼 영보다 어떻다 그랬지?
크다,
크다라고 했잖아. 그럼 당연하게도 음수는 무조건 어떻게 되겠어? 양수보다?
작다,
그치? 작을 수밖에 없겠지. 당연한 얘기 아니야? 그치? 음수는 무조건 양수보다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괜찮죠? 그쵸? 또 하나 보자. 양수는 그러니까 이제 수직선상에서 보면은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큰 수가 될 거거든. 오른쪽으로 갈수록. 그럼 생각해봐. 사랑 일 중에 누가 더 큰 수야?
사,
사,
사가 더 큰 수지, 그치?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큰 수가 되는 거야. 나쁘지 않지, 그치? 또 반대로 그러면은 잘 생각해봐. 음수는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이 둘 중에 누가 더 큰 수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치, 마이너스 이. 왜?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큰 수가 될 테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을수록,
작은,
작을수록,
그치? 작을수록 더 큰 수가 되는 거지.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큰 수가 된다라는 거. 괜찮죠? 어렵지 않지, 그치? 됐고 또 보자. 이제 뭐 할 거냐면 마지막이야. 부등호. 요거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해. 예를 들어서 일과 삼 누가 더 커요?
삼.
삼이 더 크잖아. 그래서 우리가 입을 어느 쪽으로 벌려?
삼.
삼 쪽으로 벌리지, 그치? 요런 건데 자 보자. 예를 들어서 A는 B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어. 얘는 뭐지?
B가 더 크다.
그치? A랑 B 해놓고 A가 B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쓰면 돼?
B의 입을 벌려요.
그치? B 쪽으로 입을 벌리면 되겠다. 괜찮죠? 또 보자. 그럼 반대로 A는 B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 얘는 어떻게 하면 돼?
A가 A가
A한테 입을 벌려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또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어떻게 하는 거였죠?
A에게 아니 B에게 짝대기 짝대기
입을 벌, 벌렸다가 A가
한 다음에 그치?
B에게 B에게 입을 벌려서
B한테 입을 벌리고 밑에 짝대기 하나까지.
라인.
요거는 작거나 같다. 괜찮지, 그치? 그럼 반대로 B보다 크거나 같다 어떻게 하면 돼?
오른쪽 A한테 벌리고 짝대기 하나.
A한테 벌리고 짝대기 한 개.
그쵸? 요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근데 또 보자. 얘를 이제 우리가 배웠을 거야. 작다는 뭐야? A는 B
B는
미만이죠. 괜찮아? 또 A는 B보다 크다니까 A는 B 초과.
미만. 아니 초과.
A는 B 초과지. A가 더 크니까. 그치? A는 B 초과. 요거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지, 그치? 마찬가지야. 작거나 같다는 뭐야? A는 B 작거나 같다는 이하가 되는 거죠. 그쵸? 이하. 요거는 다 배운 거잖아. 그치? 초등학교 때. 자, 또 마찬가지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상.
이상.
이상이 되는 거지. 그치? 자, 또 하나 있어, 또 하나 있어. 중요한 거 있다. 자, 그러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
작지 않다. 작지 않다는 뭘까?
어,
작지 않다. 작지 않다는 뭐야? A는 B보다
어, 크거나 같다.
X 미만.
작지 않다. 그치? 작지 않다라는 거는 클 수도 있다는 거고 같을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치?
작지 않다.
그냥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 이상이 되는 거지.
B한
그치? 괜찮을까? 또 마찬가지야. 그럼 크지 않다 마찬가지겠지. 그치? 크지 않다는 뭐가 되는 거야?
B한테 벌리고 B한테 벌리고 짝대기 하나.
그치? 작거나 같다 이하가 되는 것까지 볼 수가 있겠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하면 일단 오늘 배울 개념은 끝나.